딩동 댕동 댕동 딩동. 빨리 가자, 빨리 가. 늦었다, 나 늦었어. 그래, 빨리 늦었다. 자, 오늘 수업은 곤충 키우기입니다. 네, 오늘 숙제는 곤충을 키우는 거고 받아쓰기, 6급을 쓰는 거. 오늘은 빨리 가네. 그러면 안녕. 아, 네.
여기가 어디예요?
1시간 뒤.
여기가 어딘데요?
뭐요?
지금 여기가 어디예요?
학교.
무슨 학교예요?
고등학교.
고등학교예요?
네.
몬스터 학교가 아니라요?
아직 괴물로 안 변했어.
아, 고등학교에 지금 친구들이
있으니까 아직 몬스터 학교 아니에요. 집에 간 뒤. 선생님도 집에 갔어. 그런데 학교가 이상하다. 내일 아침. 어? 계단이 이상해. 원래는 똑바로였는데. 그래. 선생님이 안 보여. 그러게. 안쪽에 선생님이 한 명 하나도 없어. 선생님! 잠깐만. 학교가 흔들리는 것 같아. 뭐라?
아, 학교에서 학교가 울고 있어. 뭐라? 어떡하면 좋아. 그런데 왜 학교가 괴물로 변한 거지? 옛날에 여기에 일하던 선생님이 있었는데 선생님이 추락해서 죽었대. 뭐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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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해! 도망쳐! 아! 아! 이, 집이, 학교가 부셔지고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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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피해! 아, 그래서 그런데 저 괴물로 변했으니까 이제 몬스터하우스 봤는데 저 괴물집 같은데 팔이 생겼어. 에이, 그럴 리가 없지. 잠깐만, 저기 뭔가 생기는 것 같아. 뭐라? 잠깐만. 아, 우와, 우와, 우와. 아, 왜 학교에 팔이 생겨? 우와, 우와. 도망쳐. 니, 아, 과이루, 과이루, 과이루. 아, 와, 아.
아빠! 아빠 감독님.
네.
이제 어떤 차례입니까?
이제 학교가 괴물이 돼버렸습니다.
그런 다음에 떨어지는 장면입니까?
네.
어디에서요?
학교 옥상에서?
아니, 이게 학교잖아요. 아! 뒷산에서.
뒷산에서? 응.
뒷산으로 올라가! 많이 올라갔음에 떨어지는 거죠.
아, 괴물이 올라가는 거야?
네. 그런 다음에 높은 곳에서 떨어진.
그 학교 괴물이? 우와! 괴물이 망가졌다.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할 거야?
괴물이 기괴한 모습으로 살아나는 거죠.
괴물이 기계 모습으로 살아나는 거?
네.
이 영상의 내용은 뭔데? 전체적인 줄거리는?
15세 이상.
아니, 어떤 내용이야?
학교가 괴물로 변하는
변해서?
그 집을, 그 학교를 물리치는 장면.
학교가 괴물로 변했는데 누가 물리칠 거야?
학교 학생들이.
학교 학생들이?
네.
학교 학생들은 누군데?
얘네들.
그 녀석들을 소개해 줄래?
아빠 얘는 너무 많이 봐서 알죠.
배트맨!
아! 난 하늘 날 수 있었지? 그런데 괴물 살아나는데. 우와! 우와! 우와!
다음엔 또 어떤 친구가 있어? 친구들도 소개해 줘야지.
아, 탱! 탱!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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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드디어 물리친 거야?
아니요. 학교 괴물이 공격하고 있어요.
학교 괴물이 공격하고 있는 거야, 친구들을?
네. 망가져가지고 이런 모습으로.
우와.
비주얼이 무서워요?
무서운데?
포격! 아, 이거야지! 빨리! 아빠, 이제 그 몬스터하우스 노래.
잠깐만. 몬스터하우스 노래.
예? 예?
너무 빨리 움직이면 못 찾아.
예? 아! 포기하지!
와, 드디어 이겼어?
네.
음, 이제 엔딩이야?
이게 엔딩이에요. 엔딩 끝나고.
이제 멈췄어? 그럼 구독자들한테 한마디 해줘야지.
자, 괴물 학교가 드디어 부셔졌습니다. 재밌었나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